안녕하세요. 좀 늦었죠? 네, 오늘 학교 지각할까봐 머리를 안 감아서 빨리 일단 얼굴을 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번에 저희 레슨했던 거 처음부터 한번 쭉 훑어볼게요. 기억만 나시라고. 저희 chromatic부터 했었죠. Chromatic에서 제가 이제 짚어드린 게 음이 이어져야 된다는 거. 그때 유진 씨는 이런 느낌이었죠. 네, 음이 이어져야 된다. 이게 잘 안 됐었죠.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. 그래서 이거 음을 잘 이어서 5번 fret부터 1번 fret까지 연습해서 와주세요. 그 다음에 triad 했었죠. Triad. Triad는 기타는 이제 모양으로 접근을 많이 하는데, 이 fret 위에 모양으로 접근을 많이 하는데, 이거는 4번 줄을 기준으로 하는 모양들이었어요. 4번. 이게 major form이었고요. 이게 minor form이었죠. Minor form은 여기 barre를 두 개로 잡는 거. 그래서 이게 잘 안 잡혀가지고 빠따로 잡았더니 또 됐죠. 근데 마이너로 빠따로 해서 마이너로도 잡아봤는데 이건 또 잘 안 잡혔어요. 그래서 했던 게 그리고 나서 엄지를 약지 쪽으로 옮겼죠. 이렇게. 그랬더니 이 뒷부분이 뜨면서 압력이 이쪽으로 가해지면서 눌렸었어요. 근데 또 이제 낮은 fret 쪽으로 가니까 지판들이 넓어져서 이렇게 해도 안 됐죠, 잘. 그래서 연습하면은 아마 될 거예요. 근데 너무 힘들다 싶으시면은 아예 자세를 엄지를 이제 위가 아니라 밑으로 보내는 그 위치 그대로 보내셔야 돼요, 엄지를. 그래서 밑으로 보내는 자세를 하셔도 상관없어요. 실제로도 많이 씁니다. 대신에 이 자세를 하려면 여기 손목이 꺾여야 되고요. 그리고 이 손목을 꺾기 위해서 기타 body가 몸이랑 일자가 되는 게 아니라 살짝 대각선이 돼야 된다고 했었죠. 45도 정도.
왜냐면은 이 팔꿈치가 손목 꺾기 위해 팔꿈치가 앞으로 나올 공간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얘가 꺾여야 돼요. 이렇게 일자로 되면 안 돼요. 이 자세를 하려면 꺾여야 됩니다. 그랬어요. 그래서 이제 IU8 코드를 이제 3화음으로 쳐봤었죠. G 플랫부터 D 플랫, B 플랫, A 플랫 이 코드를 쳐봤었는데 그 표를 보고 4번 줄에 음이 어디있는지 대충 파악을 했었죠. 처음에 G 코드, G 플랫이니까 깔끔하게 이제 그냥 G부터 찾는 거죠. 어차피 한 칸만 떨구면은 G 플랫이니까. 그래서 4번 줄은 이제 기가 막히게도 이 점들에 다 그 플랫이 안 붙는 natural한 음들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G, A, 그죠? 5번 프렛 여기 두 번째 점, 세 번째 점 B, 네 번째 점, 세 번째 점 A, 네 번째 점 B, 그리고 여기는 옥타브니까 D, 여기 F, 그리고 이제 나머지들 끼워 넣어 봤더니 여기 E, F, G, A, B, C, D, D, D 그랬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IU8 코드를 찾아봤었죠. G 플랫 메이저, D 플랫 메이저, B 플랫 마이너, A 플랫 메이저. 그래서 이거 쳐봤었죠. 그럼 그냥 맞춰서 셋, 넷, 셋, 넷, 셋, 넷. 사실 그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걸 이런 방식을 파워 코드에도 적용을 해봐도 괜찮아요. 파워 코드는 6번 줄 혹은 5번 줄을 기준으로 하는 모양이죠. 음 두 개 잡는 거. 이런 모양인데 마찬가지로 6번 줄과 5번 줄의 구성음을 파악을 한 다음에 접근을 해보셔도 괜찮아요. 첫 코드가 G, 6번 줄 같은 경우는 G 플랫 여기 있어요. D 플랫, D 플랫, B 플랫, A 플랫, 다시 G 플랫, D 플랫, B 플랫, A 플랫. 마이너 메이저 구분이 없다고 했죠, 파워 코드는. 그냥 그네만 보고 치시면 돼요. 이거는 5번 줄 같은 경우는 G 플랫, 그다음에 D 플랫, B 플랫, A 플랫. B 플랫은 여기도 있긴 해요.
그 다음에 이제 제 욕심내서 그 리듬 싱글 줄 하나만 치는 리듬 하나 리듬 알려드렸었죠. 이거를 이제 그때 명칭을 안 알려드렸었는데 이런 주법을 single note라고 해요. Single note. 이런 반주법을 single note라고 하고 그 노트가 음이라는 뜻이에요. A note, C note, B note 이런 식으로 single note 주법을 알려드렸었는데 메트로놈 키고 한번 해볼게요. 엇박 나오는 거에 주의하세요. 둘, 셋, 넷. 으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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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단 단 다다 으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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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. 그래서 끝날 때 어떻게 끝냈냐면은 둘, 셋, 넷, 뚜, 뚜, 다다 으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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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다 다 다다 으따 다다 이렇게 끝냈었죠. 근데 왜 저희 팜 mute는 안 배웠었죠. Palm mute라는 게 있다라고만 제가 설명을 했지 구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하는지는 안 배웠었어요. 그래서 일단 지금은 이렇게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연습 화이팅 하시고 이번 주 일요일에 뵙겠습니다. 안녕.